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은 20일 대전 ICC에서 2024년 소공인 성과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장인의 손끝에서 시작되는 미래, 우리 소공인이 대한민국의 힘입니다라는 슬로건을 주제로 우수한 성과를 낸 소공인을 선정 포상해 우수 사례를 공유하고 대내외 협업을 강화하고자 마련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소진공 박성효 이사장, 중소벤처기업부 원영준 소상공인정책실장, 소공인협회 박동희 회장을 비롯한 소공인과 소공인협단체 등 약 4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개최됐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보면 대한민국이 한강의 기적을 이룰 때 그 밑바탕에서 ‘기술보국, 기업보국’이라는 입장에서 많은 소공인들이 큰 역할을 해왔다는 것을 저는 기억하고, 오늘이 있게 한 대한민국을 여러분의 손에서 이루어졌다는 점에서 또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이 소공인 정책은 중기부만이 아니라 지방정부와 같이 지역에 기반을 두고 맞춤형 정책을 추진하겠다는 내용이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힘들지만은 잘 버티시고 힘내시고 우리가 소공인이 이 자리에 우리 대한민국의 굳건한 풀뿌리 산업을 이렇게 세우고 대한민국의 우리 소공인들을 인정해주고 당당하게 살 수 있는 소공인으로 거듭나시기를 바라고 올 한 해 고생하셨고 건강하십시오.
우수 소공인, 우수단체, 육성 공로자 등에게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표창 23점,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이사장 표창 23점 등 총 46점이 수여됐습니다. 또한 소공인의 판로 개척을 위해 상생협력한 주식회사 이랜드리테일, 주식회사 이랜드월드, 주식회사 한진에게는 감사패를 전달했습니다. 2부에서는 소진공이 소공인 3개년 종합계획을 발표했고, 소공인의 판매 촉진과 수출 증대 방안과 제조공정 디지털화를 주제로 카이스트 김영태 교수를 비롯한 여러 패널들이 소공인의 발전 방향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한편 소진공은 소공인의 창업 성장 재기 등 소공인의 생애주기별 지원을 위해 정부 지원 사업뿐 아니라 대기업과의 상생협력 체계를 구축하고 소공인 3개년 종합계획 발표에 따라 추가적인 의견 수렴을 통해 소공인 지원의 실효성을 높일 계획입니다.